국뽕은 잠깐이었고 후유증은 길었습니다. 올림픽 한 번에 수십 년 갚아야 할 이자까지 붙었습니다. 국가의 자존심이었던 올림픽이 왜 이제는 계륵이 되었을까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올림픽 개최는 곧 국가 발전의 상징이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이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힙니다. 서울은 올림픽을 계기로 대규모 인프라 구축과 도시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서울 시민들은 도시가 변해가는 모습을 매일 목격했습니다. 한강이 열렸고 지하철이 깔렸고 세계가 한국을 알게 됐습니다. 십육 일간 열린 대회 기간 동안 이백구십만 명의 관람객이 찾았고 경제적 파급 효과도 상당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관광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는 계기를 마련했고 외국인 투자와 글로벌 경제 파트너십도 강화됐습니다. 아, 무엇보다 서울올림픽을 통해 한국은 한강의 기적이라는 경제 성장과 함께 국제사회에서 선진국으로 인정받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처럼 올림픽이 한 나라의 위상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점은 당시에는 분명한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누가 하느냐가 아니라 왜 해야 하느냐가 더 중요한 질문이 됐습니다. 어, 실제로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유치 당시에는 무려 열두 개의 도시가 치열하게 경쟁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단 두 도시, 파리와 엘에이만이 후보로 남았습니다. 이례적으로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팔 년 올림픽을 동시에 배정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과거에는 유치 경쟁이 치열했다면 이제는 회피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올림픽이 남기는 구조적 손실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를 살펴볼까요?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 당시 예산의 열세 배에 달하는 초과 지출로 시민들은 삼십 년이 지나서야 올림픽 부채를 모두 갚을 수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규모 경기장과 인프라를 건설하는 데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지만 사후 활용이 미흡해 경기장 상당수가 유휴시설로 전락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관광 활성화와 인프라 개선 등 긍정적 효과도 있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채무 증가와 경제적 부담이 크게 남았습니다. 오이시디 등 국제기구는 그리스의 국가 부채 위기와 올림픽 지출이 무관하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일 년 연기되며 예산이 폭증했습니다. 일본 감사원에 따르면 도쿄 올림픽의 총 비용은 약 일조 칠천억 엔, 약 십칠조 원에 달합니다. 이는 당초 계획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초과된 수치입니다. 일본 국민 여론도 냉담했습니다. 엔에이치케이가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일본 국민의 칠십팔 퍼센트가 올림픽 개최에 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은 기존 시설의 구십오 퍼센트를 활용하고 예산 초과 폭을 최소화하는 가성비 올림픽을 표방했지만 이주민 노숙인 강제 이주, 그린워싱 논란 등 새로운 사회적 갈등도 불거졌습니다. 올림픽의 수익 구조를 살펴보면은 방송권 등에서 발생하는 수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아이오씨가 가져갑니다.
개최국은 인프라 건설과 운영, 보안, 교통 등 대부분의 비용을 부담합니다. 결국 수익은 아이오씨가, 비용은 개최국이 떠안는 구조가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올림픽이 커질수록 방송권료와 스폰서 수입도 늘어나고 아이오씨는 그 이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결국 진짜 이해관계자는 누구인지, 그리고 이 구조가 과연 공정한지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적이라고 평가받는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은 예외적인 사례입니다. 당시 엘에이는 기존 시설을 최대한 활용하고 민간 자본을 적극 유치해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을 개최한 대부분의 도시는 경기장과 인프라를 새로 지으며 적자를 겪었습니다. 아이오씨는 개최 도시가 남긴 시설을 올림픽 유산이라 칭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사후 활용이 미흡해 유휴시설로 남는 경우가 많고 시민 부담만 늘어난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올림픽뿐만 아니라 엑스포, 월드컵 등 대형 국제 이벤트 전반이 기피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개최한 지 한 달도 안 된 오사카 엑스포는 말 그대로 폭망 직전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으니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부산은 이천삼십 세계 엑스포 유치를 위해 수천억 원을 투자했지만 결국 유치에 실패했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육 년 하계 올림픽도 유치를 추진 중이었는데요. 국제적 인지도와 인프라에 있어 우위에 있는 서울이 기정사실로 취급되었으나 지난 이월 대한체육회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대의원총회에서 전라북도를 올림픽 유치에 도전할 최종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국민 여론은 어떨까요? 사실 전북이 올림픽을 개최할 만한 인프라가 있느냐에 대한 의문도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얼마 전 전북에서 열린 잼버리 행사의 기억이 아직 생생하다는 점입니다. 일각에서는 올림픽이나 엑스포와 같은 초대형 행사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근본적 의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여전히 많은 국가와 도시들은 대형 이벤트로 국가 브랜드 상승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수많은 데이터와 사례는 현실을 냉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적자가 수익보다 큽니다. 대부분의 대형 이벤트가 예산을 초과해 적자를 기록하고 그 부담은 시민들의 세금으로 돌아갑니다. 둘째, 시민 삶의 질이 저하됩니다. 이벤트 준비를 위해 대규모 공사와 교통 통제가 이어지고 부동산 가격 상승, 임대료 인상 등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셋째, 유휴시설이 증가합니다. 올림픽이 끝난 뒤 막대한 예산을 들여 지은 경기장과 시설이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테네, 베이징, 리우 등 여러 도시에서 올림픽 유령 경기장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넷째, 국제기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이오씨, 피파 등 국제기구는 수익을 챙기지만 적자와 유휴시설, 시민 부담 등 부작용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국 부담은 시민 몫입니다. 단기적인 국가 이미지 상승, 일시적인 관광객 유입만으로 수십 년간 남을 재정 부담과 사회적 비용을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콘텐츠 하나가 세계를 움직이기도 합니다. 한 번의 축제보다 유튜브, 넷플릭스에서 매일 쌓이는 영향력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